많아? 아이씨. 아씨, 아. 대장간이 있는데 농 두 개 털어본다? 된다. 가. <laughs> 어... 오! 오, 오케이. 와우.
만하다. 예.
터트려. 터트려, 빨리. 터트려. 터트려, 빨리. 야, 쟤. 아르젠이랑 육지로 쟤, 아르젠 타고. 형아, 모터보트 들고 멀리 쬐게.
맞네, 쟤네.
쟤네야?
그런가 보다.
모터보트 어디 갖다 놓지? 아, 이거 아예 여행 떠나야 되겠는데. 스테라 한 마리는 뭐 어쩔 수 없다 치자고. 죽었다고 안 떴지, 아직?
테라 데리고 가고 있는데?
아, 너가 따르기 해서?
어.
아, 좋아, 좋아. 아까 걔야. 아까 형아 주변에서 얼- 알짱거려가지고 형아가 tame 못하게 했던 걔야. 저, 저 마나가르마였어, 아까. 우리 위치 삼에, 아, 영에 삼이다. 흠. 아, 궁금한데? 저 얼른 가보고 싶다, 다시. 오케이. 나 taming 장비 가볼게. <laughs> 간다. 근처에 누구도 없는데?
참 버렸나?
아니, 그냥 우리 찾으러 갔나? Taming 장비는 저쪽에다 갔다 올게.
A few moments later.
응? 왜 이게 먼저 나와? 응? 아까 걔네 없어졌다.
Wow!
와. 오케이. 기절.
안 들어와.
어, 여기서 기절시킬게. 기다려봐. 오네.
어,
됐다.
칼리코트.
오케이. 메타리움 이백십육 암컷.
오케이.
오케이, 할게.
어, 오케이.
오케이. 백오십까지만 taming 하자.
어, 어, 이것만 해도
오늘 세 마리야, 그래도.
진짜 빨리 나네, 근데?
깜짝아. 너 죽었는데 깜짝 놀랐다, 뭔가.
나도 처음에 그랬어.
아, 형아 죽었을 때?
어, 살짝, 살짝 놀랐어. 그래서 물어봤잖아.
<laughs> 이게 PVP 하니까 가슴이 철렁거리는 순간이 너무 많아.
어,
<laughs> 이게 피브이피의 묘미겠지?
<laughs>
Smoke weed every day.
아, 얘 백오십을 믿는다.
만화 있어.
어? 어디? 어디에?
몰라, 일단 그냥 지나갔어, 살짝.
너가 어딘데?
나 그 설산 있는 쪽. 그 뭐라 해야 되지?
어, 나 너 봤어.
테이밍장에서 설산 쪽으로,
걔는 어디 갔어? 빨간색?
아니? 파, 파란색.
Nope.
너 봤어?
내 그리핀을 못 봤을 리가 없어. 가던 길 갔어.
어디로?
협곡 따라서 쭉 갔어.
대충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우리 있는 데에서 뭐 바이킹 베이 쪽으로 갔다든지 블루오벨 쪽으로.
협곡, 그러니까 협곡 따라서 쭉.
아씨.
왜?
Nope.
아, 개새끼. 아,
아, 저거.
나 꼈어. 아, 씨. 아, 개새끼.
아,
아, 아르젠 진짜. 아, 존나 빡치네. 아, 만화에 정신 팔려가지고. 가자, 백사십오 하러.
하나가 문제가 아니었어.
아, 이 백사십오에 모든 걸 건다. 어쩐지 오늘 너무 순조롭더라.
어, 천오백.
오케이.
마나도 봤으니까 집어넣겠다고.
뭐를?
배.
아. <laughs>
뭐야?
오, 내가 지금 뭘 먹었는지 알아? 나도 몰랐는데. <laughs> 야, 우월 기가노토 안장.
어? 아, 이거 조만간 기가한테 해야 되나?
아, 기가노토 어디에 쓰지? 대가 스쿠버 안장? 뭔 소리야? 스쿠버 설계도? 너 어디 숨어있냐?
어? 거기 이상한 폭포 있잖아.
응.
바로 옆- 거기서 내려오다가 바로 왼쪽. 우연히 들어왔지만.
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 여유 있지 않냐?
와우.
저거까지 딱 taming하면 오늘 뭐 그래도 무난해, 그지?
와, 잠깐 상태 보고 왔는데 백칠십육인.
걔 몇, 몇 퍼 돼?
걔 칠십 퍼센트?
오케이. 메가테리움 안장이 없어가지고 큰일 났다.
여기. 씨, 뭐야? 많아, 이 새끼. 아씨!
응?
많아.
어디 있었는데 너?
따라왔어.
너 어디 있었는데?
나 폭포 아래. 이거 어떻게 봤어? 아씨, 이거 메가테리움 안 되겠는데? 메가테리움 볼 것 같은데?
포기해야 될 것 같아?
어.
Nope.
어!
아, 근데 저렇게 빨리 열어?
나도 걸렸다.